네, 탐정입니다. 이번에는 랭글리 삼각형의 각도 구하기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삼각형이 있고요. B와 C의 이등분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BD가 24도 그리고 CD가 18도일 때 ABC의 세각의 크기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 문장을 그림으로 저기 각 표시를 하면 저기가 24도고요. 그리고 저기가 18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찌 보면은 요 교점이 내심입니다. 요 내심의 성질을 이용한 바, 그리고 직각삼각형 각이 이등분 된다는 특징은 뭔가 이 대칭성이 적용이 되지 않습니까? 자, 그걸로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일 처음에 신경 써야 될 것은 저렇게 양쪽 방향에서 제가 직각을 그었습니다. 그래서요, 저렇게 또 한번 있게 되겠고요. 각이 이등분 된다고 했기 때문에 요거는 변의 길이가 같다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림에서는 약간 안 같아 보이지만 같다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빨간 삼각형에 대해서 어떤 각의 성질을 이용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우선 저렇게 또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저기 각이 역시 24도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자, 여기 각이 이렇게 2등분 되잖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 각이 2등분 되고 여기 수직으로 그었기 때문에 여기 두 개가 합동입니다. 그죠? 그러면은 여기 두 개도 합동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기는 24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남은 각 하나를 살펴보시면 여기 각도 24도입니다. 자, 왜냐하면 요 직각삼각형에서요, 여기 18도, 여기 24도, 24도 전부 합쳐서 90도가 나와야 된다면은 여기 남은 각 하나가 24도가 되어야 90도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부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저 두 각의 크기가 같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자, 그러면 이제 마찬가지 방법으로요, 여기 각도도 18도가 됩니다.
자, 역시 이 C라는 각이 2등분 되고 여기 수직으로 그었기 때문에 요 두 개도 합동입니다. 그림은 합동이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합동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저기 각도가 얼마냐 했을 때 60도 계산되셨습니까? 18도, 18도, 24도. 자, 36도 더하기 24도, 60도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신경 써야 될 게 저렇게 그었을 때, 자, 역시 대칭이죠? 60도가 됩니다. 대칭 선분이죠. 요거 수직이고. 그래서 60도입니다. 그럼 남아있는 각도 하나가 저기가 60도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특히 이 각이 2등분이 된다. 자, 그러면 이제 종합해보면 제가 아까 빨간 삼각형 있죠? 안각의 이등분선, 바깥각의 이등분선 뭐가 됩니까? 바로 이 점이 방심이 된다는 뜻입니다. 빨간 삼각형에. 자, 저 점을 F라고 했을 때 방심이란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심이니까 저기 각이 저렇게 2등분 됩니다. 자, 그러면 저기 각을 가만히 계산해 보시면은, 자, 저기 각이 어떻게 되죠? 90도에서 24도를 뺀 겁니다. 자, 여기가 조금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이 많을 거라 생각하고 제가 옆에 이렇게 보조 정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잠깐 멈춰 마시고, 이게 왜 90도에서, 그러니까 요 24도는 사실 요 각이 빨간 각이었죠. 48도의 반이거든요. 저걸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저게 66도가 돼요. 자, 그러면 저기 각이죠. B각의 절반각은 6도가 돼요. 왜냐하면 여기가 66도고 여기가 60도니까 60도에서 6도를 더해야 되죠. 자, 그 다음에 따라서 저기 각도는 54도입니다. 자, 이거는 그냥 여기가 66도고 여기가 60도니까 요 삼각형에서 180도에서 요 두 각의 합을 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요 각이 나오게 되죠. 36도. 자, 이거는 어떻게 계산된 거냐면 36도에서 요 18도를 더해야 54도가 돼요. 그죠? 그러니까 54도에서 여기 18도를 뺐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정리 들어가겠습니다. 그럼 저기 각은 얼마일까요? 180도에서요. A각, B각. 자, B각이 2배 하니까 12도가 되고 C각 요거 2배 하니까 30도가 6도 2배에서 72도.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면 저기 84도니까 빼면 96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랭글리 10탄의 풀이를 마쳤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